네 마리를 놓치고 잡은 거는 이거고, 아까 뭐라고 그랬죠?
예.
그 두 마리는 계측을 하다가 놓쳤다고 그랬나요?
떨어진 거. 예, 예, 떨어진 거.
떨어졌다고 그랬고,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다 잡으면 일곱 마리네.
옆으로 도망가.
자, 그런데 자, 놓친 고기는 크다고 그랬으니까 놓친 네 마리는 사자네. <laughs> 자, 무지하게 이쁩니다. 야, 조사님 이거 직접 보시면 감동하십니다. 이 시청자들이 많으신데 붕어가 얼마나 이쁜지.
네, 깨끗하더라고요.
야, 깨끗하고 크, 예술입니다. 그냥 막. 아, 무지하게 이쁘네. 촬영 안 했으면 얘가 서운할 뻔했네 그냥.
예.
자, 우리 조사님, 어유 긴장하는 거 보세요. 이거 경계하고 있습니다. 처음 보는 사람의 얼굴, 사람의 모습, 육지의 모습을 체험하고 있습니다. 우리 붕어는. 자, 그래도 얌전합니다. 꼬리가 살아있어서 정확하게 삼십육입니다. 사자에서 사 센티미터 모자라는. 야, 얘는 방송 좀 탈 줄 아네요. 이렇게 얌전한 녀석이 또 있네. 아유, 찌도 무지하게 이쁘게 올려서 인터뷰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보고 있습니다. 우리 조사님, 오조사님입니다. 자, 쭉 밀어주시고요. 어떻게 몇 시에 잡았습니까? 이 귀한 녀석을.
오전 다섯 시 좀 넘었어요.
아, 그러면 새벽이네요.
네, 새벽에.
어둠이 쫙 짙게 깔렸을 때죠, 아직.
예, 예.
네, 그리고 뭐 먹고 나왔나요?
옥수수요.
옥수수.
예.
콘인가요?
예, 콘.
어, 콘으로 딱 먹었을 때 얘가 입질, 찌올림을 어떻게 했습니까?
뭐 천천히 올라오더라고요.
자, 한번 붕어를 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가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쭉.
쭉, 여기 서 있었죠, 저기.
어유, 요 정도.
예.
한 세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
예, 여기서 채버렸어요.
요 정도에서 세니까 얘가 어떻게 쫙 한 힘을 물고 쫙 빼들어가고.
예. 그죠? 예, 쫙 물고 들어가더라고요.
이야, 그랬군요. 우리 조사님 어떻게 우리 아드님한테 하실 말씀입니다. 열심히 근무하고 계신 아드님한테. <laughs> 이야, 말이 좋았습니다.
이 년 만에 잡았다.
사모님 박수 한번 쳐주시죠. 이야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이 귀한 붕어를 용궁으로 보내주시겠습니까?
네.
아니면 자, 자, 오, 우리 조사님한테 살았다.
가야죠. 예, 천천히.
너 내가 팔아놓. 이야, 감사합니다.